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이일 어린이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언제나 예배자로 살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교회에 출석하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사야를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살릴 생명이시며 유일한 구원자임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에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온갖 화려한 돈과 명예 권력이 늘 우리를 유혹하지만 예수님이 가장 귀하고 값짐을 우리가 더 잘 알고 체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 말씀 의지할 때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귀한 어린이로 자랄 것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의 어린이로 자라도록 도와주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능력과 권능을 더하셔서 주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
할렐루야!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있죠? 자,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있어요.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너무 교회 오고 싶죠? 어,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우리가 서로 조금씩 더 노력하고 마스크 쓰고 방역수칙 잘 지키고 낯선 사람 만나지 않고 서로 주의하고 살면 어, 종식되는 날이 빨리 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모두 다가 교회에 와서 어, 예쁘고 멋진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같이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 드린다고 하여서 어, 자다 말고 딱 일어나서 눈곱도 안, 안 떼고 부시시한 어, 모습으로 내복 입고 어떤 친구는 잠옷 입고 이불 속에 앉아서 휴대폰으로 누워서 어, 영상을 보고 있진 않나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를 드려도 어, 일어나서 씻고 옷 갈아입고 단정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앉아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는 그리스도를 욕하고 핍박하며 온갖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게 자비를 베푸시고 내가 한 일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믿지 않던 때에 모르고 저지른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이분은 누구일까요? 자, 이분은 누구일까? 어, 하기 전에 딴 걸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지난주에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고 그랬죠? 자, 사람들의 관심은 어떤 것에? 자, 어, 돈이 많은 것에 관심이 있고, 부자가 되는 거, 어떤 사람, 어떤 관심, 사람들은 일 등 가는 거, 메달 따는 거, 그런 거에 관심이 있고, 어, 어떤 사람은, 어, 인기, 많은 사람한테 인기를 얻는 뭐 스타가 되는 그런 데 관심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 힘이 세고, 세서, 어, 대장이 되는 그런 데도 사람들은 관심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의 관심은, 어, 그런 거에 관심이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요. 우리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에 관심이 있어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관심을 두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어, 죄로서 끊어진 그 다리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하여서 예수님 믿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어, 그런 길을 열어놓으신 거. 그게 바로 예수님의 관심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도, 어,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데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어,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더욱더 관심을 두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아까 말씀에, 어, 그래서 우리들이 그, 어, 매일매일 생명의 양식 먹어야 돼요. 생명의 양식은 뭐라고 그랬죠? 생명의 양식은 말씀. 어, 또 뭐예요? 큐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생명의 양식을 먹으면서, 어, 내 마음속에 내 영혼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아까 말씀, 본문 말씀 읽은 거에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짜잔. 어, 이 사람은 바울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사울이라는 이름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예수님 만나고 바울로 이름을 바꿨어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어, 공부도 많이 하고 어, 율법으로 정말 어, 능통한 어, 능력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겨났어요. 어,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이것은 옳지 않다 하면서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잡으러 다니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그날도 이분이 어, 대제사장한테 가서 저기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가서 그 사람들을 잡아오겠습니다. 체포영장을 저한테 써주세요 하고 얘기하고 체포영장을 가지고 다메섹이라는, 다메섹이라는 곳에 어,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 잡아오려고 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가고 있는데 다메섹이라는 그 길에, 길에, 길에서 빛이 쫙 나타난 거예요. 어, 너무 밝은 빛이 나타났기 때문에 어, 바울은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었어. 그리고 눈이 어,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러고 나서 어, 빛에, 빛 속에서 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소리가 들리기 전에 바울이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했을까요? 여기 봄 나온 것 말씀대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고 어, 말하는 거예요. 이분이 바로 누구셨을까요? 음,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바울은 바울은 강한 빛을 받았기 때문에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같은 시간에 어, 예수님께서 또 누구한테 나타나셨냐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아나, 기도하는 아나니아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아라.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하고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사람한테 기도하는, 기도하고 있는 아나니아라는 사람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어, 그래서 아나니아가 어, 사울이 있는 곳에 찾아가서 안수를 하셨어요. 안수를 했더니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딱 떨어지면서 사울이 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부터 어, 사울은 예수님 만나고 나서부터 달라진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전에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고 핍박하고 훼방하고 어, 그런 일을 하였지만 예수님 만나고 나서 바울은 어떤 일을 하였냐면 열심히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게 되었어요. 바울은 전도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어, 쫓겨나기도 했어요. 쫓겨나기도 하고 맞기도 했어요. 그러면 그리고 또 감옥에 갇혀 감옥에 갇혀 있기도 했어요. 또 감옥에 갇혀 있기도 했었고 어, 돌에 돌에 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뻔하게 어, 죽을 지경까지 간 적도 있었어요. 또 어떤 때는 어, 배를 타고 가다가 배 풍랑이 만나서 배가 뒤집어져서 죽을 것 같은, 죽을 만한 그런 위기까지 처하게 됐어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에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세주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런 핍박 속에서, 힘든 과정 속에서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어, 잊지 않았어요. 잊지 않고 끝까지 어, 감옥에 가서서도 기쁘고 즐거워하라, 감사하라 하면서 편지를 쓰는 그런 바울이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 세계 이방 나라에 다니며 예수님 모르는 사람한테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부름 받아서 열심히 전도를 하고 다녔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어, 믿고 있죠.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핍박하고 다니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 핍박을 사람들한테 구박을 받고 어, 돌멩이도 맞고 감옥에도 갇히고 어, 전도하러 가다가 배가 어, 부서져서 어, 침몰되어서 죽을 지경까지 이르렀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어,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전도자로 살 수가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늘 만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늘 부르면서 말씀과 기도로 살아내야 돼요. 그리고 음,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어, 누가 교회 다닌다고 뭐라고 해도 어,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어, 담대하게, 강하게, 당당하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 사람들이 음, 많이 욕을 먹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이 나 교회 다니는 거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안은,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어, 사람들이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코로나를 많이 퍼치고 다녀 하고 말한다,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 친구들은 그래도 나는 예수님의 자녀야, 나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야, 나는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야 하는 믿음으로 당당하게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하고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늘 건강하게 감사함으로 하나님 사랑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십시다. 자, 이 시간에 영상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바울. 유명한 가말리엘 선생님의 제자 중에는 사울이라고 하는 아주 똑똑한 유대인 청년이 있었어요. 사울은 율법에 아주 출중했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사울을 화나게 하는 일이 생겼어요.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때문이었죠. 하나님은 유일신이신데 예수는 또 누구야? 다 잡아서 가둘 거야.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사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멀리 다메섹까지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광경을 발견했어요. 어우, 이전에 알지 못하던 강한 빛이 비추어 오는 것이었어요. 어, 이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야. 사울은 깜짝 놀랐어요. 그러자 그 빛 가운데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어, 어, 주여, 누구십니까? 어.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참된 마음을 전해주셨어요. 그러자 이전까지는 알지 못했던 예수님의 사랑이 그에게 다가왔죠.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상황에서 삼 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를 보내셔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사울이 자신의 준비된 그릇이라고 하셨어요. 그를 위해 기도하자 사울은 눈을 떴어요. 그리고는 이전에 알지 못하던 예수님의 참사랑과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요. 바로 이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 사도님이에요.
사울은 이후로 바울이라고 불리면서 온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원을 전했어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통해서 믿음을 심었어요. 그리고 각 교회에 쓴 편지들은 지금 신약 성경으로 묶여서 우리에게로 전해오고 있답니다. 자, 바울을 만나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만나주실 거예요.
아멘. 자, 광고를 하겠습니다. 광고 잘 알죠? 우리 친구들 다 외워도 돼요. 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무엇을 한다고요? 큐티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열심히 큐티 하세요. 그리고 큐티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음, 또 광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도 정말 정말 훌륭하고 좋아요. 나와서 예배드려도 됩니다. 교회 안전해요. 선생님들이 다 마스크 쓰고 어, 손수도 다 하고 열체크하고 음, 그리고 있으니까 어, 위험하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 안전한 교회로 달려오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어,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예수님 만나지 않았을 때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붙잡고 핍박하고 어, 박해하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본인이 어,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고 돌멩이로 맞고 배가 파손당하고 그런 일을 당하면서도 어, 정말 어, 믿음의, 믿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어, 믿고 따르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누가 예수 믿는다고 뭐라고 하여도 당당하게 내 안에 예수님을 붙잡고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주기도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키즈쇼 바이블 챌린지 투.
신혼의 큐티 같이 해요.
Yeah. Uh-huh. Come on. Let's go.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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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 외웠다.